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더샵 하남 에디피스 주제를 다뤄볼까 하는데요. 이전에 저희 채널에서 해당 주제를 다뤘지만 분양 일정이 나와도 보통은 미뤄지기 때문에 구월달에 새로 나온 분양 정보로 다시 보기 쉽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더샵 하남 에디피스의 대지 위치는 경기도 하남시 덕풍동 이백팔십오 다시 삼십일 번지입니다. 아시다시피 하남하면 일 순위로 떠오르는 아파트이기도 한데요. 알고 보니 그럴 만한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초초초 역세권입니다. 정말 다른 지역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역세권인데요. 먼저 누구보다 남부럽지 않은 가까운 지하철역. 사진을 보시면 하남시청역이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학교들도 주변에 모두 위치하고 있으며 걸어서 충분히 이동을 할 수 있는 거리들입니다. 주변 시설과 생활환경은 더욱더 잘 갖춰져 있는데요. 주변 일대에는 파리바게뜨, 카페, 식당 등 상권들이 당연히 갖춰져 있으며 홈플러스, 신세계백화점, 스타필드 하남, 코스트코 등 여건들이 매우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인근에는 공원들까지 조성되어 있어 가족들과 나들이를 가거나 시간을 보내기 딱 좋을 것 같네요. 이 외에도 주변에는 산책로, 등산로, 다양한 시설 등 그저 그 동네 일대 주민들을 위한 지역이라 할 만큼 입지가 뛰어나며 일 순위라고 할 명분이 확실합니다. 역세권에 대해 얘기를 했으니 아파트에 대해 알아봅시다. 십 개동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오 층까지 이루어져 있으며 총 구백팔십 세대고 이 중에서 오백구십육 세대를 일반 분양한다고 합니다. 주택형을 세세하게 알아보자면 삼십구 제곱미터, 오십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가 있습니다. 공급 세대수는 해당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일반 공급 대상 일 순위 및 공동 청약 자격은 하남시에 이 년 이상 거주한 사람에게 백 퍼센트 우선 공급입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일 순위로는 기본 조건은 무주택자, 세대주 요건은 세대주여야 하고 청약 통장 조건은 가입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 예치금 충족이며 세대원 전원 오 년 이내에 청약 당첨자가 아니어야 합니다. 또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세대는 백 퍼센트의 가점제가 적용됩니다. 추첨제는 없으니 명심하세요. 다음은 특별공급 상세 유형인데 위 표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있을 분양 정보에 대해 알차게 준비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